다들 동호랑
집에서 나오기 직전에 보이길래 유치원 컨셉이 있는데 못 찾겠어서 그냥 이것만 뭉치하러 가봤어.
근데 이 진짜 무슨 일이지?
나 그 가방에 응원봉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냥 들고 나왔는데.
나 응원봉 빼고 왔어요. 너무 나 나시카도
근데 열어보니까 있는데 건전지가 없어.
모르겠는 이상.
근데 저기 앉아서 경기 보는 거는 백호들이나
나시카 종이 가져왔다고.
어, 뭐야? 오늘 너무
뭐 항상 그랬기 때문에 새삼스럽지도 않아.
나 저 반짝반짝하는 거 1년 만에 보는 거예요.
정말?
청주에서는 조그만하게 보이고
어.
청주에서는 조그맣게
작년 충주 이후로 오프 안 왔죠.
청주 이후로 오프 안 왔지.
그러니까 내가 가자 그럴 때 갔어야지.
왜?
아니.
그러네.
마스크 갖고 올까? 하나 몇 개라도?
하나도 안 찍었어.
필요 없어? 그래도 이거 되지 뭐.
불편하지 않겠어?
이거 되잖아. 이거 될게. 이거 아예 이렇게 하고 있을게.
너무 이렇게
그러니까 이걸 아예 이렇게 하고 있을게.
아, 난 저기서.
난 아무래도 내가 주변 사람이 다 알지만 딱 한두 분만 모르. 그때는 그분만 모르셔서. 세상에 모르는 며느리라고. 어? 몰랐지?
왜 세상 고정을 며느리인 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야?
근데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야. 아, 이게 어른들은
이러고 나요, 이거는.
아직 4시 안 됐던 걸 다 아는.
네.
올 사람 없어 더.
없다.
아니 물 좀 사오라 하려고.
아.
지금 뭐 안 하겠지? 그냥 있을까? 이러고 있으면 되겠지? 그러고 있어.
내 생각이면 안에 있는 근데 왜냐면
내 말을 그러게. 얘네가 없을 때 방심하고 있을 때 찍고.
인사하고 이제 들어갔어. 안에서 이제 뭐 하고 준비운동 하고 하고 많은 사람들 나간다.
그래. 그러게. 아니, 저 위에 올라가서 앉아있지 않을까? 우리는 경험을 보고
야, 자기 여기까지 비도 오는데 그러게.
손 움직임 보여. 소리 질러.
비도 오는데 진짜. 잘했다. 네가 잘했다.